교과 담당 선생님께서 교과 클래스를 개설하지 않고 학급 클래스에 강좌를 배포할 경우 배포할 수는 있으나 그 경우 각 교과 담당 교사 자신의 시간표 및 진도율을 한눈에 확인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리하여 각 교과 담당 교사는 교과 클래스의 개설을 권장합니다. 여러 학급의 학생들이 모이는 이동 수업이 있는 경우와 이동 수업이 없이 고정된 학반에서 수업이 이루어지는 경우 교과 클래스 개설의 방법은 다를 수 있음을 유의하십시오. 보통 교과 선생님들께서 개설하는 교과 클래스명은 한 교사가 A, B, C라는 세 과목인 경우에 수업을 할지라도 대표 과목명을 클래스명으로 기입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. 이를테면 물리1, 물리2, 생활과 과학을 담당하고 있다면 클래스명을 과학, 물리라고 하면 될 듯합니다. 교과 클래스가 개설이 되면 학생들은 이 교과방에 가입은 하지 않으며 교과 담당 교사만이 자기 수업을 관리하는 교과방이 개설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교과방을 개설을 할 때는 클래스 관리에 들어가셔서 이 교과 클래스는 비노출로 바꿔주시면 학생들이 교과 클래스에 가입하는 경우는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교과 클래스가 개설이 되면 학생들은 이 교과방에 가입은 하지 않습니다.